어두워진 세상을 주의 보라. 나의 영혼 어두워졌네. 어느 것이 진리인지 어느 것이 진리인지 아무것도 알 수 없었네. 힘없이 살아가는 실패와 좌절 중에 나의 주를 눈을 뜨게 하소서. 열려라 열려라 눈을 뜨게 하소서. 태양은 어두워진 나의 영혼 눈을 뜨게 하소서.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아무것도 볼 수 없고 아무것도 배울 수 없네. 세상에서 방황하던 미련이 헤매는데 사랑하는 주님 만났네. 막혔던 귀가 열리네. 답답했던 나의 마음 열리고 나의 영혼 열리네. 열려라 열려라 눈을 뜨게 하소서. 태양처럼 어두워진 나의 영혼 눈을 뜨게 하소서.
아멘.
참으로 감사 올립니다. 아버지께서 이처럼 사랑하시고 복주사 구정 10년 성회를 이와 같이 개최케 하시고 오늘 앞으로 <clears throat> 2시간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하나님, 더욱더 큰 역사로 인해서 우리 모두가 더욱더 하나님의 귀한 일에 충성할 수 있는 충성된 일꾼으로 삼아주시기 위해서 이같이 성회를 개최케 하시고 이곳으로 특별히 불러주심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여, 찬양으로 또한 색소폰으로 기도와 말씀으로 또한 아버지 영상으로 말씀으로 섬기고 또 식사와 모든 것을 섬겨주는 귀한 우리 모두에게 아버지 하나님께서 귀한 중심을 흠향해 주시고 영광 받으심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귀한 사랑하는 하나님의 자녀를 통해서 이같이 귀한 예물을 올렸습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흠향하시고 아버지 예물을 우리 예수님 손에 올려드리오니 예수님께서 하늘으로 축사해 주실 줄 믿사오고 어린아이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하늘으로 축사하셨을 때에 남자와 여자와 아이를 뺀 장정만이 먹고도 12강주를 건졌습니다. 이와 같이 복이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두 손 들어 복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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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주심을 믿습니다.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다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충만 교통 내주 인도하심이 이 자리에 아버지 순종하여 함께 모여 예배하던 귀한 권속돌머리와 섬기는 제단 위에 가정 위에 일터 위에 자녀 위에 아버지 예산 두고본 백합수령관에도 우리 주님께서 두 손으로 복 주실 줄 믿사옵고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간절히 축원을 올렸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예.